Oh, keep oh, God, this place reeks. I need to wash with the throw way down here. Keep that keep up. There be light. Let's grab our gear. 장비. 장비 챙기자고 장비해야 되는데. L 이렇게. Our backpacks are still here from last time. 오우건총건총쏘는거 권총. 권총 어렵겠다. 아무러도 없고. 장비 딱 차고 수집가. 1달러또뭐 있나? 조준 상태가 아닐 때알르트를재 저장도. 아제작를재장들 하고. 오! p 어, 이렇게 쏘는 거구나. 아, 이렇게 쏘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Wanna boost me up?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올려가려고 어떻게? 아 여기다가. 저 올라가. You ready? Yes, ma'am. I'm ready. 아 현실적으로 올라간다 진짜. 굉장히. 야, 나도 잡아줘 나도. Come on. 오케이. Okay. 아, 힘센데 힘센데 잡기가 보통이 아니겠네 힘세네요. 가서 올라가볼까? 땅굴들이 있구나. 어. w h am I not? 비밀 아지트 안는건 <목소리> 어떻게 앉지? 파밍할 게 없네, 그렇게 많이. 파밍 요소가 별로 없나 보다. 파크르 적인 게임은 아니고. 서로를 알아가 y 데이트? 뭐야, 나이 차 많이 나 i 이 y o u r t s r e r o 레더 레더면 사다리인데 여기 있잖아 사다리. g o Great, bring it over. Lady first. Lady first. Lady, you must be thinking of someone else. <laughs> 아 눌러서 가져가. No This way. 야, 이때 아이템 없나? 아이템 아이템 그렇지 없을 리가 없지. 없네. 어, 없을 리가 있네. 그렇지. 아, 잠깐만. 친구, 여기, 아, 이런 아이템 숨겨져 있다고. 나는, R3으로, 오! 오! 오, 소리, 소리, 리얼해. 이거 뭐야, 이거? 쓰러진 파이어플라이. 파이어플라이를, 패널트를 보려면 이걸 누르라고? 이게 지금, 어.

약이랑 탄약을 더 받겠다고. 쥐똥도 없네요 진짜 여기. 보자. 아, 포자. 포자 이거 약간 이렇게 분말가루 같이 나오는 거 이거 같은데. 청소 준비해 보자. 이렇게 해서 땅땅땅 쏘면 되죠. 물론 예행 연습이었어. 아, 뭐야? 이거 총 쏴야 될것같은데 왠지 느낌 이총 쏴야 될것같 죠? 기어 가자. not that old. b t t keep 무서운데. 백퍼 움직인다 너. 오우 이거 뭐야 이거? 후... 자, 이쪽으로 갑시다. 아, 어, 뭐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 좀 가까이 가면 봐봐 봐봐. 가까이 가면서 움직인다. 아, 지금 이네라고 왜? 잠깐만 지금 뭐하라고 왜왜 h o u 가까이 가야돼? 아니구나 아 i t through 가 e r e 이해 l o o k 제가 딱 이렇게 n I'm l 플레이를 이렇게 편하게 보시 l o 보시기만 하면 돼요. 편하게. l o i w 도와달라는데도하나못쫓잠깐면방도니만가자 Don't l 어 어, 이게 아니고. 나알알사 do y 이 u want to do? i l 어? 알 l l i 한발 쏘고 두발 먹었으면 개이득이고 사람에게 해방까지 우리 저 사람에게 구원까지 해줬으니까 정말 정말 개이득이죠 야 여기 너무 뿌옇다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많이 뿌연 거 아니야 이거? 뭐 있다? R1의 개기는 조율창 참기 R1. 아, 이거구나. 아, 이거야. 감염자의 뒤로 은밀하게 다가가서. 오, 이런 것도 있어? 대박 대박 야 무슨 <laughs> 오 대박？어, 대박, 대 뭐, 장난 아니야? 대단해, 대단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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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션이 장난 아닌데, 이거? All right. That's all of them. I hope so. 가자 Let's head back into the city. 어디로 어디로 일로 가야겠지 총알이나 좀 먹었으면 좋겠는데 총알 없고 어이 깜짝이야 어우 깜짝 놀랐어 방금 저기 뭐야 숲을 보고 여긴 갑자기 총알인가? 나이스 세 발, 여덟 발 있다 어... 이쪽은 아닌 것 같고요 여긴가 보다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혹시 모르니까 아이템이 있을 수도 모르니까 라이트 끄고 소리가 패드서 나요 되게 깜찍해 그 뭡니까 동생이 남기는 쪽지 뭐라고 써져있지 읽어보자 우린 지금 갇혀있어 우린 지금 갇혀있다고 난 이제 장벽 너머에 있는 지역을 다시 볼수 없을 거야 동생아 밀수꾼이 나타나기를 기다리다가 군인 부대가 접근한 소리 들었어 우린 당황해서 이 건물에 숨었지 밀수꾼이 와서 이 편지를 전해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네가 격리 구역으로 같이 가자고 했을 때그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감염자에 당했어 이거는 뭐 뭐야 가자 가자 나가자 뭔지 모르겠고 비키라고 이 친구야 비켜봐 비켜봐 아, 뭐하는거야 이거 지금 여기서 지금 뭐하는거야 이거 비, 비키라고 언니 나가자 어. Oh. 떨어지면 죽, 죽나 아, 이 정도면 괜찮지. 뭔데? 뭔데 뭔데? 뭔데? 아, 음악이 상한데 음악이 상한데 이야 그래픽 멋있다 우와 우와 배경 사진 찍고 싶다 뭐 있죠 혼자 안 되겠어 도와줄까 코호션 주의 와치 스텝 발발발 조심해요 발 조심해 x 를 누르면 올라갑니다. <laughs> 판자가 떨어져 있다. 판자, 판자. 어디 판자 어디 있어? 어? <laughs> 제가 뭐 어떻게 도달해요? 잠깐만. 판자가 떨어졌다 이거지. 그러면 일로 가서 어, 내려가야겠지. 일단 내려가서 판자 들고. 근데 여기서 뭘할수 있나? Here, pass it to me. 케이케 잠깐만 잠깐만 어디 있어? 이야 너어 여기 여기 좋아 좋아 주자. 언니 자 간다. 언니 받아. 자뭐이거 어떻게 주냐? 자 여기. 엄마? 어떻게 줘야 되지 이거? 너 달라면서 너 뭐하고 있는거야? 일단 여기다 놓고 가져가 어제 갖고가 오케이 오케이 그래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한다 어, 잘한다 잘한다 오, 여전사야. 대박. 근데 난 어떻게 올라가냐? 난 어떻게 올라가지? There we go. 너만 가면 되니? Here a up here. t s move? 잠깐만. 여기서 올라가 있다. 이렇야될것 같아. 느낌이 그래. 느낌이 딱 그래. 그렇지. 그렇지. 어. 여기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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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가고 언니 같이 가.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점프. 항상 총 e s 있게 쏠 준비. 오케이. 잠깐 잠깐, 항상 아이템이 있는지 없 보고 너 빨리 가지 말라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상한 거 있잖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니네요. 아무것도 어, 여러분 꽃 감상하시고요. 전쟁 속에서도 우리는 꽃 감상을 할수 있는 여유를 마음에 품도록 하겠, 하, 하겠습니다. 자, 언니 어디 갔어요? 닫고, 달까? 와 무슨 생존 게임 같아 이거. Sure we'll 어디 어디? 타야 어디? 어 알았어 알았어. 네 발. 지금 그러면 1 2발 있나? 꽤 많이 모았네. 자판기. h hey, little man. 오, 아니요. Make sure the coast is clear. No soldiers, none of Robert's men, yeah? 아무도 없다고. 아무도 없어. You know he's expecting us. Well, that'll make it more interesting. i t 기다리는 거야? n the world. Oh, do you know 택스택 택. 브들 아이 듀이 오더 택택. 이거는 뭐 i 아, good. 아 o o k 이거 진스 그거 계속 게임이? 오케이. 오케이. 뉴랙. 오케이. 오케이. Happy party. Did 아, 망몽이, 댕댕이들. 싸라. t h e 이 e dogs are counted o r 아, 얘계들 놀아. 아, 미안하다. 아, 아니야. 너무 피워서. 보자. 잠깐만. 여기 좀나 혼자 들어가기 좀 그렇잖아. 오 어떻게 하자고? 됐어 어떻게 하자고? 알았어 알게. 알았어 알았어. 어이 얼굴 좀 펴지. 어 얼굴 좀 펴. 알았으니까 이거는. 어 사람들 친절한데오 어, 아저씨. 아저씨. 쳐다보지 마. 아저씨. 아, 죄송합니다. 뭐 무기를 다어그구 아, 파이프 좀 내려놓고 얘기하시지. 어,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뭐 하는 거지? You 어디 가네. 나가볼까? 자 저기 철조망에 사람이 서있고 아이템 먹을 거 없나보다 마을에는 밀로 가라고? 얘네들 궁금한데 근데 왜 저러고 있을까? 잠깐만 여기 뭐 있었어 선발공지 뭘, 뭘 선발하는 거지? 공익근무, 공익근무, 공익을 선발하네요. 공익 여기도 공익이 있어. 꼬마야, 꼬마 아니야. 꼬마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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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안 건드릴게. 아니, 뭐 하는 거에요? 당신들 때문에 여기 왔잖아. 공장, 아 저쪽에 공장이 보이네. 가보자. 가보자, 사, 사부작, 사부작, 가보, 돈... 먹을 만한 게 없다. 난로버트를 찾고 있다고. 보두로 돌아갔다. 돈인가보다 저게 화폐... 가볼까, 테스? 아, 직까지 그렇게 긴박스러운 장면은 아직까지 있는 안나 지금 있어요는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여기 있는 거는 지금 여기 있는 거 지금 야기 있는 거야지총는 지금 야, 너 있는 뭐야? 나총 여기 있는 있어 t r o 세다 세다. 우리 여주도 세다. 뚝배기 를깨 버린다. 여기서 나오죠. 뚝배기 를깨 버린다. 대박. 가어가있나 바로 총상 준비안 됐어. 예. 총 준비가 안 됐어. 잠깐만. 엄폐물 뒤에 케 사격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죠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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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장전, 장전. 뭐 했지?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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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Oh, 대박! Oh, 대박! 좋아, 좋아, 좋아. 장전. You too. How the hell did he get all these guys? If Robert's good at one thing, it's writing blank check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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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총알 좀 내놔봐 아, 원래 적을 잡으면 전리품을 얻기 마련인데 이 게임은 전리품도 없고 적을 잡는 보람이 없군요 올라가자 계속 아까 이런 패턴으로 올려주고 있죠 어, 주인공이 처음에 나왔을 때는 조금 희끗, 히끗, 희끗해가지고 할아버지처럼 보이는데 지금은 Give me your hand 손, 손, 손 잠깐, 좀 젊어진 것 같은데? 회춘했어 테스를 만나고 회춘한 것 같은데? 가자 어, 여기 아니구나 들어가 o v e r h e r e j o e l 들어가고. 떨어지고 또 어디야? 러버트 일당 사이게 c h a r 없거든요 잠깐만 소자소자 <laughs> 소자. <laughs> <laughs> 아, 은신을 사용 하면 은신이 뭐였더라? <laughs> 어, 이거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할수 있어. 야, 나도 할수 있어. 나도 할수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할수 있지, 할수 있지. 할수 있지 대박 튜토리얼 튜토리얼 유물 선발공지 유물 파이어플라이 펜한테 훈련 그거 됐어 됐어 됐고 근데 아이템 없니 아이템 청화점 주지 인간저보다 적들이 저 안에도 있는 거 같은데 일로 못까나어 I meant to tell you 군인들 수갑처럼 인간이 대명씩 데리고 왔다고 파이어플라이? 파이어플라이. <목소리> 이갈수 있을 것 같은데. cracking o n got a cousin. Seriously? 파이어플라이가 어떤 집단인 것 같은데. 자, 그렇다면 조용히, 조용히, 조용히라고. 오와, 대박! 같이 잡았어. 야, 팀워크 거의... 어, 열쇠? 정말 어, 대박! 대박! 팀워크가 아, 기가 막혔는데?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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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봐, 아 총알 많다 총알 부자다 총알 부자 이제 허리 좀 펴자 꽉참 어? 나힐쓸수 있는 거꽉 찼네 벌써 가방이 레벨 1밖에 안 되나 봐 별로 아이템을 안 먹었는데 가자 탄핵이 무조건 살아남는데 필요한 다른 전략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은신서라는 말이에요 이거 뭐지 이거 L2로 방향을 정하고 R2로 두쳐 R2로 빠른 두쳐 이렇게 해서 내 생각에 내 생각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이렇게 딱 던져 이렇게 던져 그럼 올거아니야 올거 아니야 그럼? 빨리 오란 말이야 녀석아 어? 오란 말이야? 어허 저신거운 저... 저기 가서 잡아서 조용하게 그냥 은신이 재밌네 은신이 재밌어 아 은신이 꿀잼이네 야, 우리 저기 내 파트너 어디 갔냐? 야, 어디 있나 보자, 저기. 적들도 어디 있지? 얘사 어디 있는 거야? 일단 이쪽으로 가자, 그러면. 따라와. 따라오라고. 여 이거 은신게임이야 거의 아까 2층에 올라간 거 같은데 병들이 중간중간 있죠 병으로 유인하란 뜻인데 화장실 여어 파트너가 안 따라오네 저 아래쪽 먼저 가보자 어, 저기 있어. 이게 뭐하고 있어? 지금 나 보고 있는 거니? 그렇다면 그다면 올라가자, 올라가자. 작전 변경이다. 어디 있어? 약간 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어, 그래. 왔구나. 깜짝이야. 말하고 오란 말이야. 깜짝 놀랐잖아. <laughs> 잠깐 착깐 아직 얘네들 인공지능이 뭐 그렇게 뛰어난 것 같진 않네. 일단 너를 가서? 와, 개꿀, 개꿀, 개꿀. 너를 가서? 잡아서? 조용히? 조용히? 잡아서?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조용히 주고 조용히 인 주인, 주란주이야 오오 인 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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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어 주인, 주인, 주어 주인, 주인, 붙었나? 다 잡았죠, 다 잡았죠. 오 예, 잠깐만, 잠깐만. 정말, 정말. 좋아 먹고 체력바 있어, 체력바. 체력바 하나 먹어야겠다. 붕대 두르고. 붕대 감으란 말이야. 담았고요이어이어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수 있어. 진짜 이거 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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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사람들 들어. 야 e 야. you're right. 죽은 다음에 때리기. 총알 좀 부족한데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